양정2구역 KCC 임장을 가는 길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요. 지금 주말 아침 시간인데 한낮인 것처럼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가 맑습니다. 제가 있는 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어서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같이 가서 지하철 양정역에서 한번 현장까지 한번 돌아보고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한번 같이 이야기 한번 해보시죠. 안녕하세요. 부산에 살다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금 양정역 2번 출구에 나와 있습니다. 5월 분양을 앞두고 있는 양정2구역 KCC 현장을 가보려 합니다. 지하철에서 얼마나 걸리는지, 주변 환경은 어떤지 같이 걸으면서 보실까요? 부산 진구 양정동 12-6번지 일대이며 KCC가 시공 예정입니다. 이름하여 양정 KCC 스위첸. 스위첸이라고 하는데 사실 무슨 뜻인지는 솔직히 모르겠네요. 그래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총 1388세대 대규모 단지이며 일반 분양은 762세대 예정입니다. 5월 중순쯤 일반 분양을 한다고 하는데 분양가는 평당 약 1410만원 정도라고 합니다. 분양가가 다소 계획보다 높게 진행을 해서 조합원 비례율도 108%에서 130%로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으니 요즘 재개발 조합원분들은 정말 밥 안 먹어도 배 부르겠습니다. 양정2구역 84의 경우 35평으로 분양하는 것으로 보이고 전체 가격은 약 5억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한참 막바지 공사를 하고 있는 연산 골드포레 시세와 비교했을 때 1억 원 이상의 차이가 있으니 엄청난 청약 경쟁률을 보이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양정역에서 조금만 걸어 올라가면 버스 정류장이 하나 있는데 여기서 아무 버스를 타고 한 코스만 가면 훨씬 더 빨리 현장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걸어가지만 실제 입주 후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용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저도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 이런 식으로 이용할 때가 있는데 추가 요금도 들지 않고 해서 좋더라고요. 길을 가다 보니 작은 소방서가 하나 보이네요. 여기서 조금만 더 가서 우회전을 하게 되면 단지 입구 쪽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조금만 더 앞쪽으로 가니까 버스 정류장이 보입니다. 바로 한 코스 뒤에 세정고등학교 버스 정류장입니다. 여기서 내려서 저기 앞에 보이는 편의점에서 우측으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은 공원이 하나 있습니다. 주택가 내에 이런 쉼터가 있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요즘 사실 너무 많은 아파트들이 지어져서 어떻게 보면 도시가 너무 삭막해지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작지만 이쁜 공원이 저의 아침 발걸음을 가볍게 해주네요. 자, 조금만 더 올라가 볼까요? 요즘 운동할 시간이 많지 않았는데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면서 운동도 하게 돼서 사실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펜스 작업을 다 해놔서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약간 우측으로 올라가서 현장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더 같이 따라오시죠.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왼쪽 편에는 골드포레가 보이고요. 양정2구역 현장은 철거가 거의 막바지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상당히 오르막입니다. 골드포레처럼 평탄화 작업을 할 수 없을 것 같긴 하네요. 세 개의 단차를 둬서 단지 내에서 이동이 가능하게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근데 단차 있는 걸 상당히 단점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막상 살아보시면 뭐 그리 큰 불편함 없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골드포레 앞동의 경우 양정 2구역이 올라오는 걸 한눈으로 실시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소 소음과 진동으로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조감도를 한번 보실까요? 아래쪽이 거의 남향이라고 보시면 되고 남동, 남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흔히 노야동을 찾을 때 큰 평수를 찾게 되는데 양정 KCC의 경우 제일 하단 우측에 있는 110동이 큰 평수가 있습니다. 아마 최대한 앞가림이 없는 산 조망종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조금 더 걸어오더라도 앞이 트여있는 110동, 111동, 112동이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솔직한 생각으로 동간 간격이 다소 답답해 보이긴 합니다. 뒷동 조층은 겨울철 일조가 많이 부족할 것으로 보여 중간층 이상을 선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1조는 겨울 기준으로 보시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구조들은 전체적으로 좋아 보이는데 이전 84 타입은 대부분 방 3개가 많았었는데 요즘은 4개가 추세인지 양정2구역 84A 타입의 경우 방 4개로 되어 있고 포베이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84 타입 방 4개에 살고 있는데 너무 만족합니다. 대형 평수는 아니지만 거실 크기도 괜찮은 것 같고 방이 많다 보니 각자의 생활 패턴에 따라 활용이 가능하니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있을 경우 공부방, 침실방을 또 따로 만들어 줄 수도 있으니 더 좋은 거겠죠. 단지 위쪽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저 앞에 시청 비스타도 보이고요. 탁 트인 전경이 너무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아파트가 들어서면 지금 이 자리에서는 보기 힘든 풍경이겠죠. 한창 공사 중이라서 주변 환경이 조금 어수선했는데요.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으니까 조금 이동해서 같이 보겠습니다. 양정2구역 바로 위쪽에 붙어 있어서 초품아 아파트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학생들은 아마 나중에 건설업계의 샛별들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입학하고 졸업할 때까지 맨날 아파트 짓는 것만 봤으니 말이죠. 사실 농담이고 바로 앞에 이런 현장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아이들 건강과 학업 환경이 다소 걱정되긴 합니다. 한번 쭉 둘러봤는데요. 이것저것 잴 거 없이 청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골드포레 시세 대비 1억 원 이상 차이가 있으니 두 단지가 큰 차이 없이 같이 간다고 예상해보면 예상 프리미엄이 바로 눈에 보이시죠? 아유, 이제 내려가려고 하는데 바닥에 진흙이 많습니다. 어제 비가 와서 그런 것 같습니다. 간단히 한번 현장을 둘러봤는데요. 이 영상을 보신 당신께 당첨의 행운이 있길 바라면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공짜인 거 아시죠?